자, 중3-1 151에 1045번 할 거야. 두 자리 자연수. 그래서 10자리가 1자리가 있으니까 이 10자리를 A라고 하고요. 1자리 숫자를 B라고 두면, 자, 원래 두 자리 수는 뭘까요? 원래 두 자리는 10자리는 10을 곱해서 10A 더하기 1자리 B가 되겠지. 자, 그랬을 때 자릿수 합이니까 A랑 B의 합이 12가 되고요. 맞죠? 자, 그 다음에 곱은 AB가 적고 이수 10A 더하기 B죠. 이거보다 22만큼 작다 했으니까 빼야겠지. 오케이? 자, 그러면 이거 연립을 해야 되는데 일반적인 연립은 아니지. 1차 연립이 아니고 곱하기가 있으니까 1차식을 정리해서 대입을 할 거야. 자, 그러면 여기서 b 이꼬르 12 빼기 a가 돼서 얘를 b에 대입을 할 거라고. 즉, 이 b가 있는 게 여기 여기 두 개니까 얘를 가로해서 대입을 할 거라고. 그러면 a고 b가 12 빼기 a가 되고 는 10a에다가 더하기 b가 12 빼기 a고 빼기 22가 된다. 이해되죠? 자, 그러면 좌변부터 정리해보자. 자, 좌변에 보니까 이렇게 정리되겠지. 전개해보면 저게 뭐가 됩니까? 자, 순서대로 a 곱하기 12 그러니까 12a가 되고 마이너스 a제곱 좌변 말되죠? 그리고 우변 10a 마이너스 a니까 내림차순으로 9a, 내림차순 문자 숫자 순으로 12 빼기 20이니까 마이너스 10 되죠? 자, 이랬더니 2차식이야. 그래서 2차식 a제곱이 양수가 되게끔 오른쪽으로 이항하면 이렇게 되고 9a고 12a고 합치면 마이너스 3a 되고 숫자 마이너스 10 되죠? 그러면 1, 1 크로스 5, 2 큰 쪽이 마이너스 플러스니까 1a 1a 이렇게 되지. 자, 이게 0 되는 a 값은 두 가지죠. 그래서 a는 5거나 마이너스 2입니다. 근데 10짜리니까 a가 음수가 될 수 없어서 a가 2가 되죠. 그럼 b는 12 빼기 5니까 7 될 거예요. 말 되죠? 자, 이 수를 구하라니까 10a 더하기 b죠. 그래서 a가 5고 b가 7이니까 57이 되는 게 우리가 답이겠죠. 오케이.